안녕하세요. 글로벌TV 신랑학교입니다. 베트남 국제결혼 상담을 하다 보면 베트남 여성들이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접하고 국제결혼이 무섭고 걱정된다고 하는 고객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베트남 국제결혼 한두 달이면 나의 인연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베트남 여성의 검증은 사실 여성이 무슨 제품도 아닌데 100% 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만큼 베트남 국제결혼에서 남녀 사이의 관계는 변화무쌍합니다. 하지만 한국 남성과 베트남 여성의 관계는 통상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준점이 한 달에서 두 달 사이면 관계 형성이 끝납니다. 그러면 결혼을 더 진행할지 말지 결정이 된다는 것이지요. 대부분 신랑분은 나이, 외모, 스펙 고려해서 진행하지만 딴 세상 이상형을 원하고 결혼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쉽게 감당 못할 여성만 안 만나시면 대부분 문제 없는데 일부 남성들이 자신의 스타일 찾다가 폭망하기도 합니다. 업체가 돈만 생각하고 신랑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그냥 결혼시키면 대부분 회사 운영이 안 될 정도로 문제가 생깁니다. 하지만 거를 여성 거르고 현실적으로 결혼하는 분들은 대부분 별 문제 없이 순항하십니다. 중요한 거는 결혼 후 신랑 신부가 가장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혼은 노력할 자세가 되어 있는 여성을 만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만큼 정상적으로 결혼해도 쉽지 않은 것이 국제결혼입니다. 금방 도망갈 여자인지 아닌지는 대부분 한두 달 지나면 어느 정도 걸러집니다. 신랑분이 신부에게 관심이 많고 노력한다면 업체가 말하지 않아도 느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험으로 핵심만 알려드리는 거니 오해하지 마세요. 1. 성혼 후에도 연락이 뜸한 여성. 2. 용돈 달라고 할 때만 연락이 되는 여성. 3. 처가집이 환경이 너무 안 좋은 경우 콩가루 집안. 4. 남편과 나이 차이가 많아서 되도록 남편 공개를 꺼리는 여성. 5. 결혼 후에 베트남에 아내 만나러 갔는데 이유 없이 잠자리를 거부하는 여성, 이건 100번 걸러야 합니다. 6. 결혼 후에도 바람 피우는 여성, 이건 천성인 듯. 전반적으로 결혼 이후 자신의 남편에 만족을 못하는 경우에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이 마음에 드는 여성과 결혼했다 해서 불합리한 상황을 굳이 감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꼭 업체 관계자와 상담을 받아보세요. 신랑분이 신부에게 관심이 많다면 어느 정도는 느낌으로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착한 여성일지라도 신랑 좋아하는 마음이 없다면 언젠가는 그 마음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결혼은 내 스스로 나이, 외모, 조건 등을 고려해서 나와 어울리는 여성분을 만나는 것이 최선입니다. 예쁜 여성과 결혼이 하고 싶은 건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원하는 건지 명확히 하셔야 합니다. 예쁜 여성과 결혼하는 것과 행복한 결혼 생활이 현실적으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제일 생각을 잘 하셔야 하는 겁니다. 누가 봐도 예쁜 여성이 본인은 나이 많고 외모 스펙 안 좋은데 나를 선택한다. 그러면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돈이야 벌면 된다지만 결혼에 실패하면 나이 먹고 혼자 살기 딱 좋은 각 나옵니다. 돌이 날라올지라도 할 말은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자기 분수 모르면 내 돈 내고 결혼까지는 할지 몰라도 결국 결혼생활 제대로 못해보고 파혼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내 욕심으로 한 결혼은 좋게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명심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